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 많은 댓글 달아주셨는데 댓글 달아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는 그냥 이 문제를 뭐 풀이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다섯 가지, 여섯 가지 정도 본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그냥 중등기하로만 순수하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일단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수선의 발을 내려볼게요. 그리고 이 길이랑 똑같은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그어볼게요. 뭐 여기까지는 괜찮죠? 자, 그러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가 사십오 도면 이쪽도 사십오 도고 얘는 당연히 직각이 되겠지? 그러면 요 큰 삼각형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. 요 나머지 조그만 두 개의 삼각형도 당연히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여기까지 인정하시죠? 자, 그러면 쌤이 요 길이를 A라고 한다면 당연히 요 길이도 A가 될 거고 높이도 A가 되겠죠? 그리고 요 삼각형을 또 째려보면요. 두 각의 합이 얘인데 여기가 사십오 도란 말이야. 이쪽이 이십이 점 오 도고요. 그러면 요 각도 얼마겠어요? 이십이 점 오 도가 되니까 요 삼각형은 밑각이 똑같기 때문에 얘 역시도 이등변 삼각형이고요. 요 길이도 같겠지. 결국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세 개의 길이는 모두 같을 수밖에 없겠죠? 그러면 얘가 직각이등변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죠? 요 길이는 루트 이에이가 되고 당연히 요 길이도 루트 이에이가 되겠지. 왜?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. 그러면 요 왼쪽 삼각형에서 한번 피타고라스 한번 써볼게요. 너 더하기 너니까 이걸 A로 묶어주면 루트 이 더하기 일 에이의 제곱이 되고요. 요놈 제곱할 거야. A 제곱 되고. 그럼 빗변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얘가 사백이 되겠죠. 그러면 요거 전개하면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그리고 a 제곱이니까 이 둘을 더해버리면 여기 일이 있죠? 그럼 얘가 삼 더하기 일이니까 사 플러스 이 루트 이 a 제곱이 사백이 되고, 일단 양변을 이로 나눠볼게요. 나누면 얘가 이 플러스 루트 이의 a 제곱은 이백이 되겠죠.
일단 여기까지 계산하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 S는 이분의 일에 자, 밑변은요 이 에이 더하기 루트 이 에이니까 그걸 A로 묶어주면 이 플러스 루트 이 에이가 되고요. 높이는 A가 되겠죠? 그럼 결국 얘는 A 곱하기 A니까 얘는 A의 뭐가 되겠어? 제곱이 되겠지. 그러면 여기 모양이 똑같이 있네. 얘가 이백이죠? 그럼 답은 얼마가 되겠어? 백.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겠죠. 음.